아니. 이거는 뭐로? 뭐로? 오배. 에러 비타. 오배. 오배가 안 되는 거. 여기 빨리 이렇게 오. 다음 거 이. 사십라 원. 이 년도 있는데어서가 다양한 대전화 야구물 같은 상경에나와있 그걸 왜 망가뜨리는지 그냥 큰일 어 보고 나어더 아, 사에만 원, 만 게. 그지 그렇지. 만 원. 내가 때는 그때 한만원 땅을. 그냥 그거하자 그거 했었거든 그래가지고 중집이 이제 그런 얘기 하다가 저 했는데 저이 뭐라고 하고 시골에서 그런 소리 하지 라고 그러더라고. 불꽃 쪽에 값이 많이 주이야땅아야 땅이야. 이야 땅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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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하야 땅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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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오야이야 땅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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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 지 don't know. 그래서 n t 이 n o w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 o 이 t k n 정 w I don't know. 이정 o n t know. I don't k n o 봐 그리고 대형, 대형 이쪽은 큰데, 크기로, 대형 이쪽은 다고 그래가지고 수입이 굉장히 많거든. 대지 아니 가 이만한데. 아니 대형 대형 많다 아니야. 그가지고 아, 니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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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나집안사람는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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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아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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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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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하 나는,